여러분 혹시 은퇴 후 삶을 즐겁게 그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행, 취미 생활, 가족과의 시간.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많은 은퇴자들이 후회와 불안 속에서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은 옛말이 되었습니다. 백 세 시대, 은퇴 후 삶은 삼십 년 이상 길어졌습니다. 젊을 때처럼 활동적인 삶을 꿈꾸지만 막상 은퇴 후에는 경제적인 어려움, 무료함, 건강 문제 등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은퇴 설계 전문가의 시각으로 은퇴 후회를 최소화하고 행복한 노년을 맞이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은퇴 준비의 중요성을 생생하게 느껴보세요. 준비된 은퇴만이 진정한 인생 이 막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은퇴 준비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재무적 준비의 중요성. 삼십 년 뼈 빠지게 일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김 씨는 삼십 년간 대기업에 근무하며 꼬박꼬박 월급을 모아 퇴직금과 국민연금으로 노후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맞이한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물가가 이렇게 오를 줄이야. 퇴직 당시에는 넉넉하다고 생각했던 퇴직금이 몇 년 지나지 않아 푼돈처럼 느껴졌습니다. 매년 오르는 물가는 김 씨의 생활비를 끊임없이 압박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일을. 국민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고 퇴직금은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생활비를 벌기 위해 일자리를 알아봤지만 나이 때문에 번번이 퇴짜를 맞았습니다. 뒤늦게 개인연금에 가입하려 했지만 높은 보험료와 낮은 연금 수령액에 좌절할 뿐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은퇴 재테크 세 가지 핵심 전략. 김씨처럼 뒤늦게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은퇴 재테크를 시작해야 합니다. 전문가가 제시하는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알아볼까요? 일. 시간은 금이다. 조기 연금 계획 수립. 복리의 마법. 젊을 때 시작할수록 적은 돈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대부터 월 삼십만 원씩 삼십 년간 투자하면 육십 세에 약 삼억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연 수익률 오 퍼센트 가정. 삼 층 연금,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확보하세요. 특히 세액 공제 혜택이 있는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 등을 활용하면 절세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저금리 시대, 투자는 필수. 투자를 통한 자산 증식, 인플레이션 헤지. 예적금만으로는 물가 상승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장기 투자를 통해 자산 가치를 높이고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분산 투자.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세요. 전문가 활용. 투자 경험이 부족하다면 재무, 설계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투자 계획을 수립하고 관리하세요. 삼. 은퇴 끝이 아니다. 은퇴 후 소득 창출. 엔잡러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지속하여 소득을 창출하세요. 파트타임, 프리랜서, 온라인 판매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재능 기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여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사회에 기여하며 보람을 느껴보세요. 새로운 도전. 평생교육 프로그램, 자격증 취득 등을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은퇴 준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준비하면 걱정 없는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재무 상황 점검. 현재 자산과 부채를 파악하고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를 계산해보세요. 목표 설정. 은퇴 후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를 위한 재무 계획을 수립하세요. 꾸준한 실천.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당신의 행복한 노후, 지금 시작하세요. 은퇴는 인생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철저한 준비를 통해 경제적 자유와 삶의 만족을 동시에 누리는 풍요로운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전문가와 함께라면 더욱 든든합니다. 혼자 준비하기 어렵다면 재무설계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는 개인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은퇴 계획을 제시하고 꾸준한 관리를 통해 목표 달성을 지원합니다. 행복한 은퇴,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금 바로 은퇴 준비를 시작하세요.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비재무적 준비의 중요성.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비재무적 준비. 왜 중요할까요? 영상 속 사례와 박 씨의 이야기는 은퇴 후 삶에서 경제적인 풍요로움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삶의 의미와 목표, 사회적 관계, 건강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 은퇴 후 삶의 목표 설정. 구체적인 계획 수립. 은퇴 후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미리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시: 새로운 언어 배우기, 악기 연주 배우기, 그림 그리기, 사진 찍기, 등산, 자전거 타기, 봉사활동, 여행 등 삶의 활력. 좋아하는 활동을 통해 삶의 의미와 활력을 찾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배움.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뇌 건강에도 좋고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혀줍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 기존 관계 유지. 가족, 친구들과 꾸준히 연락하고 만나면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얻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관계 형성. 은퇴 후에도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동호회, 종교활동, 지역사회 프로그램, 평생 교육 프로그램, 온라인 커뮤니티 등. 사회적 고립 예방. 사회적 관계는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하며 우울증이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삼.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 걷기, 조깅, 수영, 요가, 필라테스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식습관. 균형 잡힌 식사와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과식이나 불규칙한 식사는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꾸준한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은퇴는 또 다른 시작입니다. 재무적인 준비와 함께 위에서 설명한 비재무적인 준비를 통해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하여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세요. 삼. 전문가의 도움을 받자. 성공적인 은퇴를 위한 맞춤형 설계. 은퇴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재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건강, 사회적 관계, 삶의 목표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복잡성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역할, 개인 맞춤형 은퇴 계획 수립, 재무 설계사, 은퇴 컨설턴트 등 전문가는 개인의 재무 상황, 건강 상태, 가족 구성, 은퇴 후 삶의 목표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맞춤형 은퇴 계획을 제시합니다. 재무 목표 설정 및 달성 지원. 은퇴 후 필요한 자금을 예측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투자 전략 및 자산관리 방안을 제시합니다. 위험관리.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여 보험 상품 등을 통해 위험을 관리하고 안정적인 은퇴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비재무적인 부분 상담. 은퇴 후 삶의 목표 설정, 사회적 관계 유지, 건강관리 등 비재무적인 부분에 대한 조언과 상담을 제공합니다. 지속적인 관리. 은퇴 후에도 상황 변화에 따라 계획을 수정하고 보완하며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합니다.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 연금 상품 재조정, 투자, 포트폴리오 구성 등을 통해 은퇴 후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삶의 목표 구체화. 은퇴 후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명확하게 정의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은퇴 생활. 경제적인 안정과 함께 삶의 의미와 목표를 가지고 활기차고 만족스러운 은퇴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은퇴 준비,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전문가와 함께라면 복잡한 은퇴 준비 과정을 좀 더 쉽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문가에게 상담을 요청하고 성공적인 은퇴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은퇴 후 삶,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지만 충분한 준비 없이 맞이하는 은퇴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재무적인 준비, 노후 자금 마련, 투자 관리, 연금 설계 등을 통해 경제적인 안정을 확보해야 합니다. 비재무적인 준비, 삶의 목표 설정, 건강관리, 사회적 관계 유지 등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해야 합니다. 젊을 때부터 은퇴를 꿈꾸고 계획하며 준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인 은퇴 설계를 시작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후회 없는 은퇴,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언젠가는 꼭 부자가 될 것입니다. 안 남기면 개털됨. 오늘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